보현의 음성소품 My Weakness, 출사표를 읽다 첫 회입니다. 유튜브에 처음으로 음성소품이라는 제목으로 파일을 올리기로 하면서 계획했던 것이 출사표를 읽다입니다. 먼저 이 음성소품을 기획하게 된 동기는 제가 어려웠을 때 잠 못 드는 밤이 많았고 또 여러가지 외로움, 불안함에 시달리게 될 때 느끼는 공간의 공허함이 저를 힘들게 했었습니다. 이럴 때 저에게 도움이 되었던 것은 공간을 메워주는 음성이었습니다. 음악도 잠을 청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있고 소음처럼 신경 쓰지 않아도 되지만 누군가 계속 옆에서 말하는 것 같은, 누군가 계속 있어주는 것 같은 소리는 그 시간을 견디고 넘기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. My Weakness는 제가 옛날에 맨 처음 만들었었던 블로그의 제목입니다. 음성소품의 제목이 나의 약함이 된 이유는 제가 잘나고 강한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번민하고 긴 한숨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분에게 혹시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녹음하고 있습니다. 잘 들어주시기보다는 공간의 적막함을 메우는 소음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당분간 남보기 부끄러운 습작이 되겠습니다. 그래도 제 자신이 재밌게 느껴지니 열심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여기서 출사표란 전 출사표를 말하는데 원래는 성악 10도에서 임금에게 올리는 글을 할 생각이었으나 순서상 이 출사표를 먼저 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전 출사표는 227년에 작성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 당시 제갈량은 대략 47세이고 유선은 대략 20세입니다. 제가 무엇을 느끼냐면 47세의 남자가 20대의 젊은 친구에게 주는 조언만이 아니라 우리 각자에게 주는 말처럼 들리기도 합니다. 여러분이 곧 한 명의 왕이고 여왕이니까요. 생각해보면 당연한 것입니다. 그리고 중의적인 의미로는 유튜브를 만드는 저의 출사표이기도 합니다.